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최근 국제신용평가사들이 아베 총리의 코로나십구 대응 실패에 대해 일본의 신용등급 전망을 줄줄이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의 국가신용등급은 중국보다 낮으며 남미의 칠레와 같은 수준으로 내려갔습니다. 최근 두 달간 스탠다드 앤드 푸어스와 피치가 단행한 결과에 의하면 일본의 신용등급 전망치가 중국보다 낮아지고 남미 칠레와 동급으로 강등됐습니다. 일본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최근 도쿄와 오사카 같은 주요 대도시를 중심으로 크게 늘어나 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때문에 다시 경제 봉쇄 조치 가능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이런 일본의 코로나 대응 실패로 인해 에스앤피는 일본 국가 신용등급은 그대로 두면서 전망치를 긍정에서 안정으로 강등시켰습니다. 그 결과 중국과 동일한 등급의 똑같은 전망치로 내려가는 굴욕을 당하게 됐습니다. 에스앤피는 전망 강등 이후로 일본이 코로나십구 대응에 실패한 뒤 경기 부양을 위해 준비한 두 차례의 추가 경정 예산으로 재정 건전성이 악화할 가능성을 지목했습니다. 에스앤피는 추경으로 인해 일본 지디피 대비 순채무 잔액이 백칠십일 퍼센트로 작년 백오십일 퍼센트에서 급등할 것으로 보인다. 정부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런 경제 대책을 계속한다면 재정 악화는 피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에스앤피의 전망치 강등은 이달 피치 평가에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피치는 올해 연간으로 일본의 성장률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내년에는 기저효과 덕분에 삼 점 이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해 국가신용등급은 A등급을 유지했지만 예외적인 경우 채권 회수 가능성이 낮아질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십구일 피치는 일본이 코로나 사태 초기에 바이러스 억제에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급격한 경제 위축이 생겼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일본 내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으로 긴급 사태 선포와 같은 봉쇄 조치가 다시 취해질 가능성을 지적하며 경제 전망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용등급 전망을 종전 A 안정에서 A 부정으로 하향했습니다. 이는 지난 삼월 동일한 강등 조치를 당한 칠레와 같은 등급입니다. 에스앤피의 신용등급 평가에서 한국은 세 번째로 높은 에이에이의 평가를 받고 있고 피치 평가에서 네 번째로 높은 에이에이 마이너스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탄탄한 재정과 기업들의 끊임없는 설비 투자가 기술 혁신과 성장으로 이어져 다시 국고를 살찌우는 선순환 시스템이 유효하게 평가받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확진자 수가 사상 최대를 기록한다는 뉴스가 매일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최고 기록을 경신 중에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본 정부가 일부러 검사 수를 늘린 것인지 아니면 정부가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일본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현실과 동떨어진 발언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과 카토 카츠노부 후생노동상 모두 현재의 감염 상황이 삼, 사월의 증가 속도보다 약간 완만한 상태에 불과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 사월에는 하루 평균 이백삼십 명 정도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반면 칠월 한 달 동안에는 그보다 두 배 이상 많은 환자가 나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 주요 인사가 현실에 맞지 않는 발언을 반복하는 것은 추락하는 경제를 의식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사회 경제 활동을 전면적으로 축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지만 아베 내각은 경제에 발목이 잡혀 긴급사태 발령이라는 단호한 방역대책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대다수의 일본 국민들은 다시 긴급사태를 발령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후재팬에서 실시 중인 비상사태 선언 다시 발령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설문에 다시 발령해야 한다고 답한 의견이 팔십일 점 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반면 필요 없다고 답한 의견은 십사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설문의 결과를 통해서 일본 국민들의 정부에 대한 불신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미 일본 경제는 코로나십구의 직격탄을 맞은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일자리를 잃은 사람이 사만 명을 넘어섰고 일본 기업의 유월 신규 채용은 작년 동기보다 십팔 점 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 내각부는 코로나십구 충격으로 경제활동이 위축하면서 올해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마이너스 경제성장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최악의 수준입니다. 이런 가운데 올해 코로나를 수습하지 못하면 일본의 경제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빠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경제신문 산하 경제연구소인 일본 경제연구센터는 코로나십구 수습 여부에 따른 일본의 중기 경제성장률 예상 시나리오를 발표했습니다. 치료제 개발 및 보급으로 올해 코로나십구를 잡는 데 성공한다고 가정한 표준 시나리오대로라면 이천이십 년 일본의 국내 총생산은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할 전망입니다. 내년부터 경제가 회복세를 타기 시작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이 돼서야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인 이천십팔 년 지디피를 회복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신종 코로나십구로 인해 앞으로 십오 년간 일본 경제에 이백삼십조 엔의 손실을 입힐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일본이 올해 코로나십구 사태를 수습하는 데 실패하면 구 년 뒤부터 경제 성장률이 영구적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할 전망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미 무디스는 지난 사월 코로나로 인한 한국의 국가신용등급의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신용등급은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제성장률 역시 다른 나라와 비교해 굉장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디스, 코로나 한국의 신용등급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 한국의 성공적인 방역을 평가라는 기사의 댓글을 살펴보면 현재 일본 정부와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은 조선반도와 연관되면 불행해진다. 이것은 역사상의 사실입니다. 일본은 남북조선이 무엇을 말해와도 모르쇠로 일관해야 합니다. 양국민의 행복을 위하여. 이 댓글이 웃기는 건 조선과 도전이 일본어로 같은 발음인 초센이라고 발음하는데 도전에 해당하는 한자를 적었네요. 우선 한자 공부가 절실해 보입니다. 코로나의 영향력이 적다면 순전히 문 대통령의 경제정책 실패라는 거네요. 현역 세대의 실업이 삼분의 일로 떨어진다는 말이 나오는 위기에 문 대통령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젠 타국을 믿을 수 없는 상태니 문 대통령의 솜씨를 보여줄만 하네. 지금 일본이 위태위태한 상태인데 댓글들이 전부 현실 부정 또는 주제와 전혀 동떨어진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뭔가 우리에게 해주길 바라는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이런 상태에서 일본 정부의 행동이 너무나도 수상합니다. 코로나를 잡아야 경제도 회복시킬 수 있는 건데 고투라는 정책을 실시하면서 오히려 감염 확대와 혼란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일간 겐다이는 이런 기사까지 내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을 진심으로 개최할 작정이면 왜 예산을 코로나 대책에 투입하지 않는가? 일본 정부는 내년 올림픽을 기정사실화하고 있고 나름대로 내년 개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대책에는 너무도 소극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확산을 방치해서 이 차 아베노마스크 배포의 명분 만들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게다가 일본은 우리에게 이 차 경제 보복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의 결과를 보면 일본의 완벽한 패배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코로나 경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 차 경제 보복을 실행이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마스크로 해먹고 골판지로 해먹고 뭔가 해먹기 바빠서 코로나는 뒷전인 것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일본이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언론들은 일본 경제에 대해 별다른 보도조차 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아베 총리의 칠월 말 스케줄을 보면 그다지 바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을 쉬고 있거나 몇 시간만 일하고 어디선가 여가를 즐기는 것일까요?